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타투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타투리입니다. 무서워.
아, 선생님, 이게 여기 제가 할 도안인가요?
네, 선생님 여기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고르시면 되고 지금 인기 많은 거는 다 나갔거든요.
아, 아, 젠장.
빨리 빨리 고르셔야 돼요. 네. 추천 추천드려도 됩니까?
저는 얘로, 아, 아니요, 얘로 할게요.
이거요.
예, 예. 이거요?
네.
음, 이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진짜로요?
네네네, 이걸로 할게요. 아픈가요, 많이?
아, 별로 안 아파요. 저희는 고통 없는 타투.
아, 무통.
네, 무통이거든요. 뭐 한지도 몰라요, 그냥.
아, 진짜요?
눈 감았다 뜨면은 갑자기 몸에 세 개 더 있어요. 아픈 거 티도 안, 아프지도 않고.
진짜 안 아픈가요?
네, 그럼요. 인 옆에 어때요? 인 옆에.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 여기 한 대 있거든요. 여기 옆에로.
아, 여기 옆에요?
예, 예, 예. 아, 이거, 이게 좀 아픈가?
아, 아니요, 안 아파요. 고통 없이 끝나는.
아, 아파, 아파, 아파. 아우치. 아우치, 아우치.
맞아요. 아, 어, 됐네요. 어, 완벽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해서 물 조금 이렇게 닦아주시면 완벽하죠.
우와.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시오.
네.
오만 원이요.
줄줄 흐른다. 와, 와, 와. 우와, 고객님 이것 좀 보여주세요.
아, 귀여워.
야, 막 싱싱 달리고 또.
네. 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와.
셀프 시술.
타투리 선생님의 셀프 시술. 어, 선생님 안 아프세요?
전 여기 할게요. 고통을 감내해야죠. 아우, 차갑네요.
아, 아, 아.
아이고.
어이구.
<laughs>
우와.
음, 너무 귀엽다.
우와, 우와.
바쁘세요? 선생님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하나 가지고 왔는데.
별로 안 아파요.
뭐야 이거?
선생님 손에 해드릴게요.
뭐 하는 거야? 절, 절대.
하나만 해주세요.
어, 우리 다 하나씩 했어요, 선생님.
진짜 정장 뺀다.
이거 완전 귀엽다.
어, 이 선생님 잘해요.
하나도 안 아파.
응, 응, 응. 안 아픔. 후회 안 하실, 안 하실 거예요, 진짜.
진짜 볼 때마다 기분 좋으실걸요?
응, 응. 네.
두두두두두.
뚜루루루루루.
두두두두.
우와. 너무 예쁘다.
완벽해.
어, 귀여워, 귀여워. 빵끝.